아, 프랑스하고 얘기했죠.
프랑스가 40분, 독일은 한 20분.
독일이 한 20분, 네, 회의 시간 때문에 그렇게 됐는데, 그 독일, 프랑스는 역시 우리가 뭐 방문하든 또는 프랑스 미테랑이 아니지. 누구지? 마크롱 대통령은 내년에 방한하겠다고 하니까 또 그때 더 구체적인 얘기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신 기자분들. 네, 이번 연합뉴스 홍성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대통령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연합뉴스TV의 성승환입니다. 남아공 G20을 오시기 전에 경주 에이펙을 저희가 주인으로서 손님들을 맞았었는데 이번에 손님으로 한번 오셨고 3년 뒤에는 저희가 다시 G20을 해서 맞이해야 되잖아요. 어떤 좀 이거는 좀 신경 많이 써야겠다. 왜냐면 더 많은 국가들이 올 테니까 이런 걸 좀 특히 신경이 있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laughs> 마이크를 잘 정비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마이크가 계속 말썽이더군요. 아, 우리가 그 국내 장소는 정해지지 않은 거죠,
아직 안 정해졌습니다.
아직 이제 어디 대한민국에서 개최하는 건 정해졌는데 대한민국의 어디에서는 아직 미정 상태라서 그에 맞춰서 준비는 철저하게 잘 해야 되겠습니다. 에이펙은 김민석 총리께서 워낙 잘 챙겨서 특별히 문제가 없었던 것 같은데 다음 회의도 잘 준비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국제회의는 어쨌든 전 세계 언론들이 다 지켜보는 상태인데 세밀하게 준비를 잘 안 하면 좀 국격의 의심을 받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충분히 투자할 만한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또, 예, 한국경제 홍재우 기자님.
대통령 안녕하십니까. 저 한국경제신문 한재영입니다. 모디 총리가 조선업 협력을 얘기를 하면서 소다자 협력이라는 용어를 사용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협력 모델을 제시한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대통령께서는 어떤 판단을 좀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모디 총리는 이제 조선 분야 협력을 하자고 하면서 이제 예로 든 게 인도, 한국, 일본 이렇게 3국 간 조선 분야에 대한 협력 체계를 구축하는 게 어떻겠냐라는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우리는 좀 더 그 부분에 대해서 판단할 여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충분히 제안은 잘 들었고 추후에 논의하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